오늘 최여진이 일곱 살 연상의 스포츠 사업가 김재욱과 결혼식을 올립니다. 결혼식은 경기도 가평에서 진행되며 두 사람은 이미 혼인신고를 마친 상태입니다. 최여진은 SNS에 Are you ready? 디 원이라는 글과 함께 웨딩 사진을 올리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엠비씨 라디오스타에서 최여진은 특별한 결혼식을 예고하며 물에서 결혼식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결혼식 하객들이 물속에 들어갈지에 대한 질문에 최여진은 물이 있는 곳도 있다고 답했습니다. 최여진은 처음 김재욱을 만났을 때 그가 내 스타일이 아니다고 생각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친구를 지내면서 그의 매력을 느끼고 키다리 아저씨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결혼 발표 이후 최여진은 불륜 루머에 휘말리기도 했지만 직접 해명하며 이를 일축했습니다. 그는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이에 출연해 결혼 준비 과정을 공개했으며 김재욱의 전처와의 전화통화도 있었습니다. 최여진은 이천일 년 모델로 데뷔한 이후 꾸준히 연기 활동을 해왔으며 많은 작품에 출연해왔습니다.